안녕하세요. 저 엠퍼러 심하우스입니다. 엠퍼러는 심하우스라는 브랜드 아래 체류형 쉼터와 이동식 주택을 설계 제작하는 모듈러 건축 전문 기업이자 토지개발 전문 기업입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은 소형주택으로서 사이즈는 폭이 총 삼천삼백이고 가로로는 만 이천이고 층고는 삼천으로 나옵니다. 비대칭 박공형으로 정면과 후면에 전혀 다른 느낌을 주는 그 재미를, 스토리를 살려놓은 제품입니다. 전체적인 골조는 경량 아연 철골 구조물로서 아주 견고하고 다른 업체들과 이제 비교되지 않게 아주 촘촘하게 이제 뼈대들을 다 잡아놨습니다. 하부에는 아연각판 마무리해서 이지아이 철판을 이제 대가지고 이제 추가적으로 뭐 벌레라든지 습기 부분도 모두 이제 다 차단하는 이지아이 철판으로 이제 마감을 하였습니다. 단열은 외부에는 백 티 단열 판넬과 내부에는 경질 우레탄 폼을 백 티를 써서 그렇게 이백 티를 맞아서 이제 강원도에도 추위를 충분히 견딜 수 있는, 예, 그렇게 단열을 맞춰놨고, 그 다음에 지붕 같은 경우는 저희가 경질 우레탄 폼을 두께를 좀 더 늘려서 아주 강한 여름에 햇빛과, 어, 추위를 견딜 수 있는 단열로 맞춰놨습니다. 마감은 엑스골 강판으로 해서 하자 없이, 예, 자연스럽게 뒤에까지 이어지는 물길 라인도 다 잡아놨습니다. 외장재의 요 특징은 엠엘에이치라는 그 친환경, 예, solid 원목으로서 색감도 다양하게 나타내면서 고객님들로 하여금 이 시선을 한눈에 받을 수 있는 아주 재미난 제품이죠. 이건 천연 데크재로서 아주 이제 하드우드 외부의 이제 충격도 강하고 안에 단열과 이런 부분들까지 모두 구사할 수 있는 최고의 친환경 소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저희가 이제 라인 조명부터 해서 외부에 이제 간접등까지 해서 산골이나 이런 데 좀 설치를 해도 아주 돋보일 수 있도록, 그리고 이제 저희 심하우스만의 특징을 살려서 외부 등 같은 경우도 아주 디자인성이 뛰어난 제품들로 하나하나 신경을 다 썼습니다. 지금 이쪽에 면에 보시면 똑같이 이제 엠엘에이치 천연 소재 하드우드로 마감해 놓았고, 그리고 이쪽에 테두리는 지금 타나목이라고 하죠. 타나목으로 요 안쪽으로 마감을 지어 놨고, 그 다음에 맞박 같은 경우는 저희가 방킬라이라는, 여기도 하드우드입니다. 방킬라이로 이렇게 아주 예쁘게 디자인성 있게 색감을 맞춰서 마감해 놓았습니다.
또 하나의 저희 심하우스만의 또 특징이 있다면 지금, 어, 실내기 지금, 어, 거실 실내기 하나, 방 실내기 하나 이런 식으로 해서 따로따로 실내기실을 따로 빼놓았고, 지금 이쪽에 보시면 이제 전기온수 보일러, 아, 그 전기온수 탱크죠. 예, 그렇게 따로 밖 외부로 꺼내 놓음으로써 고객님들을 안에 실내에 불편하지 않게 공간을 좀 더 적용하게끔 그런 식으로 저희가 제작 설계했습니다. 이 부분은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데코레이션이라죠. 나무라든지 조경이라든지 이런 부분도 좀 올려놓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외부에 사용하는 간편한 이제 뭐, 뭐 공구라든지 뭐 이런 것들도 이제 충분히 올려놓을 수 있게끔 생활 실용성을 생각해서 이런 식으로 이제 제작해 놨습니다. 한마디로 서비스 공간이라 보시면 됩니다. 이제 내부로 들어가는 현관문인데 단열 방화도어입니다. 방화도어로 해서 이런 부분까지 신경 써서 마감부터 외장재까지 따로 저희 심하우스만의 특징으로 되어 있게끔 디자인해서 다시 제작을 하였습니다. 소형주택의 구조는 거실과 주방, 그리고 방, 그 다음에 세면대, 그리고 욕실 공간으로 이렇게 구성해 놓았습니다. 거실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각진 부분보다도 라운드 느낌을 주면 굉장히 포근한 느낌을 받습니다. 바닥재 같은 경우면 엘엑스에서 나오는 최상급 엑스컴포트라고 두께를 오티로 맞춰서 저희가 바닥도 아주 느낌이 좋게 그렇게 시공을 해 놓았고, 난방은 전기온수 보일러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벽지 같은 경우도 엘엑스에서 나오는 디아망 코티스입니다. 무늬도 조금 다양하게 나오고, 그 다음에 유로미장 스타일로 이런 식으로 나오기도 하고, 예를 들어서 직각으로 끝나면 이제 그 시공이 끝났는데, 이거는 일일이 이제 저희가 아로를 이제 다 접으면 목수 이제 임금이 한 번 더 들어갑니다. 하지만 그만큼 이제 고객님들 시선에 맞춰서 안에 원형을 모양을 쳐서 마음 안에 신공간으로 하여금 마음을 편안하게 그렇게 연상하기 위해서 저희가 이렇게 시공하였습니다. 요 벽체는 아트월을 저희가 이제 만들어 놓았습니다. 아트월 같은 경우는 이제 추가 옵션이긴 합니다. 이제 안에 이제 간접등으로 해서 요 탄화목으로 해서 직접 이렇게 싹 구성해 놓았습니다. 이쪽에 대창 픽스창과 그 다음에 또 사-, 따로 사용할 수 있는 문도 하나 내놓았고, 안에 이십사 티로 아르곤가스를 넣어놔서 아주 단열이 뛰어난 창으로 제작해 놨습니다. 이쪽 부분에도 저희가 픽스창을 하나 내놓아서 조금 답답한 느낌을 떠나서 외부 쪽에 한번 더 볼 수 있게끔 그런 식으로 저희가 시안을 확보하였습니다.
지금 또 위에 보시면 저희가 이제 냉난방기가 이래 있습니다. 냉방이 아닌 냉난방기입니다. 요쪽에 있는 거는 지금 열세 평짜리고 지금 방에 들어가시면 아홉 평짜리가 있습니다. 요 두 개만 해도 충분히 열 평 공간이지만 스물두 평까지도 여유 있게 쓰시라고 이렇게 맞춰 놓았습니다. 다음은 주방 공간으로 가보겠습니다. 식탁 부분은 저희가 멀박으로 해서 손수 직접 제작해 가지고 아주 하드우드로 원목으로 깨끗하게 시공하였고, 자, 그 옆으로 오시면 지금 인덕션으로 해서 깔끔하게 이렇게 마무리해 놓았습니다. 그리고 주방 공간에서 아늑하게 느낄 수 있도록 조명 하나하나까지 신경 써서 아주 멋지게 만들어 놨습니다. 이것도 라운드 형성을 해서 아주 구름, 떠있는 구름처럼 연상하게끔 시공을 하였습니다. 아래로 내려와 보시면 저희가 이제 드럼 세탁기 하나 들어갈 사이즈로 해서 따로 공간 활용을 해 놓았고, 그 다음에 사용할 수 있게끔 이제 수납 공간들 이렇게 맞춰 놓았습니다. 여기도 안에 수납할 수 있게끔 이렇게 맞춰. 외장재 마감은 여기가 이제 이 부분은 많이 닳을 수도 있는 그 단점을 또 보완하기 위해서 삼성 인테리어 필름으로 이렇게 또 시공해 놓았습니다. 싱크볼도 아주 깊게 공간 활용을 하게끔 그런 식으로 해놨고, 수전도 보시면 아주 디자인성이 뛰어나게 하나하나 신경을 써가지고 해놓았고, 그 다음에 이쪽에 지금 보시면 똑같이 이제 멀박으로 해가지고 아주 마감재를 깔끔하게 해놓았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이제 물이 튈 수 있는 그런 단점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역시 삼성 인테리어 필름으로 예, 닦으면 그냥 이제 지어지게끔 그런 식으로 해놨습니다. 그리고 안에 수납 공간 쪽에 보시면 저희가 지금 이쪽에 이제 환기구가 하나 있는데 이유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열어보시면 안쪽에 전기온수 보일러가 안, 예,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이제 열나는 부분도 단점을 저희가 보완하기 위해서 따로 환기구를 이렇게 제작해서 해 놓았습니다. 이쪽에는 이제 냉장고를 예, 놓아서 이제 쓰실 수 있게끔 저희가 공간 확보해 놨고, 위에도 이제 디피를 보시면 전자레인지 기본적으로 이래 넣을 수 있게끔 공간 활용을 이런 식으로 디피를 해 놨습니다. 냉장고 같은 경우면 이제 사이즈에 따라서 저희가 이제 싱크라든지 이런 그 칸막이라든지 사이즈 조정도 얼마든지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합니다. 이 공간은 저희가 지금 주방에서 저 방으로 가는 복도 공간으로 있습니다. 하지만 이 부분도 저희가 심심하지 않게 똑같이 이렇게 이제 픽스 창을 내놓아서 단열 픽스, 픽스 창입니다. 이것도 이래 시안성이 충분히 뛰어나고 안에 한번 지나가면서 외부로 한번 볼 수도 있고, 그리고 테두리도 이제 멀박으로 해가지고 다 마감해 놓았습니다.
입구 들어오시면 저희 현관에 신발을 벗을 수 있게끔 이 부분은 저희가 에스피씨 돌마루로 이렇게 마감해 놨습니다. 신발장 이렇게 저희가 실내 공간을 활용해 가지고 이 좁은 공간에서도 전혀 불편함 느끼실 수 없게 저희가 하나하나 제작해 놓았습니다. 그리고 위에는 저희가 요 아트 월이라죠. 예, 조명을 넣어 가지고 뭐 시계라든지 화분이라든지 이런 거 디피 하시라고 저희가 이런 식으로 디피를 해 놓았습니다. 저희가 요 스위치 같은 건 진짜 이거는 나무입니다. 이런 부분 하나, 스위치 하나하나까지 다 신경을 썼고, 옆에 있는 거는 이제 바닥 전기 온수보일러 요거 조정하는 컨트롤러입니다. 그리고 상단으로 보시면 저희가 차단기도 지금 손이 이제 또 갈 수도 있으니까 벽지 대신 또 필름으로 이렇게 마감해 가지고 하나하나 신경 써놨습니다. 건식 세면대 공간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이 세면대를 외부 쪽으로 배치하는 이유는 굳이 안에 화장실까지 들어가서 또 불편하게 또 손 씻고 나오고 하는 부분을 덜기 위해서 이 수전을 밖으로 배치해 놨고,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으로 해서 이렇게 배치를 해 놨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거울도 보시면 공룡 알을 연상시키는 예, 아주 스토리를 만들어 놓았죠, 저희가. 그리고 이 조명 아래 콘센트와 스위치 부분도 똑같이 예, 전부 다 하나하나 신경 써서 나무로 마감을 하였습니다. 하단부는 저 똑같이 이제 뭐 수건이라든지 그런 부분들 수납하시려고 수납 공간으로 이렇게 해놓았습니다. 저희는 화장실 문 손잡이마저도 이렇게 신경을 써서 일반 문 손잡이가 아닌 push-pull door로 제작하였습니다. 욕실 공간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벽체는 방수 엠보드로 해가지고 마감을 해놓았고, 바닥은 한샘 휴플로 제품으로 해서 마감하고, 물 빠지는 것 또한 저희가 이제 신경 써서 이게 트렌치로 깔끔하게 마감해 놨습니다. 기본적인 환풍기, 환풍기도 저희 힘펠로에서 이렇게 아주 신경 써서 해놨고, 변기 전부 다 아메리칸 스탠다드, 그리고 비데를 설치할 수 있도록 이 콘센트도 하나 신경 써서 빼놨습니다. 샤워기는 저희가 이제 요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에서 나오는 신형 제품으로 해서 이렇게 비치해 놓고, 가볍게 예, 면도하시라고 이제 거울도, 예, 얼굴 거울도 이렇게 배치해 놓고, 그래 이쪽에 이제 수납은 이제 다들 이제 편하게 손이 가실 수 있게 샴푸, 컨디셔너, 바디워시 올릴 수 있게끔 이렇게 수납 공간 만들어 놨습니다. 이쪽에도 본 조명해 놨고, 간접등은 이제 심심하지 않게 그래도 화장실 안에서도 좀 아늑하게 사용하시라고 이쪽 부분에 이제 마감해 놓았고, 이쪽에 지금 보시면 애쉬 원목나무로 해서 색감을 약간 스토리를 줘놨습니다.
저희가 침실 공간으로 들어가기 전에 이 문, 문 같은 경우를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문은 외부는 저희가 이제 벽지와 또 다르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삼성 인테리어 필름으로 또 다른 색감을 줘놨습니다. 자, 문 열어 드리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스토퍼를 달아서 안에 미닫이 연인 문이 아닌 안 공간을 더 활용하시려고 이런 식으로 예, 제작해 놓았습니다. 침실 공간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방으로 하면 저희가 한 약 삼 평 공간으로 해서 킹사이즈 침대 하나 놓아도 여유 있게 이렇게 다닐 수 있게끔 네, 그런 식으로 제작해 놓았고, 지금 보시면 냉난방기 아까 외부에서 말씀드렸다시피 구 평짜리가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창문을 보시면 저희가 요 안에 안방에서도 답답하지 않게 시스템 창을 해 놓았습니다. 이쪽은 이제 픽스 창으로 하고 이쪽은 개방감을 들도록 이런 식으로 아래 위로 열 수 있게끔 시스템 창을 이렇게 제작해 놓았습니다. 안방의 조명 같은 경우면 지금 요 주조명이 있고 간접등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주조명을 끄면 이렇게 은은하게 이제 독서라든지 기본적으로 이래 좀 분위기를 취할 수 있게끔 그런 식으로 시공하였습니다. 안방에 이제 수납 공간으로서는 이런 식으로 가변식으로 저희가 디피를 했지만 어 실제로 뭐 이래 책이라든지 이런 것도 기본적으로 올려 놓으시고, 안에 보시면 이제 농장 겸 이제 수납장이죠. 이제 서랍도 이렇게 보시면 저희가 옷도 이렇게 한번 디피해 놔봤습니다. 오늘 저희가 소형주택을 소개해 드렸는데요. 저희가 소형주택뿐만이 아니라 정박형이라든지 뭐 이동식주택, 뭐 체류형 쉼터 이런 쪽으로 충분히 다 변형이 가능합니다. 자, 오늘 보신 주택의 가격은 육천칠백만 원입니다. 육천칠백만 원 중에서 가전가구는 별도이고 냉난방기는 포함된 금액입니다. 저희 공장에 내려오셔서 이래 직접 방문해 주시면 요 주택뿐만이 아니라 다양한 모형의 주택과 그리고 전문가들로 이래 하여금 고객님들의 맞춤으로 상담을 충분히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공장에 오셔서 한번 추천해 드리기 바랍니다.